안녕하세요. 와우 라이프팁입니다. 오늘은 레드와인 입문자를 위한 가성비 레드와인 베스트 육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까베르네 소비뇽 레드와인의 왕. 까베르네 소비뇽은 레드와인의 왕이라 불려도 손색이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재배되는 와인 품종이기 때문이죠. 강한 탄닌과 풍부한 구조감을 갖고 있으며 장기 숙성 능력이 뛰어납니다. 생산지나 생산자의 특성에 따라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는 매력적인 포도 품종입니다. 프랑스와 미국에서 우수한 품질의 까베르네 소비뇽 와인을 많이 만들고 있으며 칠레, 호주 등에도 가성비가 뛰어난 까베르네 소비뇽이 많습니다. 궁합이 잘 맞는 음식으로는 대부분의 구운 고기 스테이크, 양고기 등 버섯이나 고기가 들어간 파스타, 한식에서는 갈비찜, 불고기와 좋습니다. 일. 샤또 스테 미셸 카베르네 소비뇽. 바디감과 탄닌이 과하지 않고 부드럽습니다. 전체적으로 조화롭고 밸런스 있으면서도 꽤나 다양한 풍미를 보여줍니다. 적당히 달콤한 편이라 입문자에게 추천하기 좋습니다. 삼만 원 정도에 구매 가능합니다. 이. 텍스트북 내퍼밸리 캐버네이 소비뇽 미국. 나파밸리 까베르네 소비뇽 기본급의 교과서입니다. 당도, 탄닌, 바디감이 모두 적당하고 부드러운 목넘김과 달콤함이 입문자에게 매력적입니다. 오만 원 정도에 구매 가능합니다. 삼. 산페드로 시데랄 칠레. 시라, 카르미네르, 뿌띠 베르도 등과 블렌딩되어 있으며 잘 익은 검붉은 과실과 피망, 후추 등의 스파이시함이 잘 어우러집니다. 삼만 원 수준의 가격 대비 품질이 우수합니다. 사. 마즈라 피엘에이엔에이 스페인. 선물용으로 백화점이나 와인샵에서 많이 추천해주는 와인입니다. 산도 있는 검은 과실을 바탕으로 적당한 오크, 바닐라, 커피 등 풍미가 잘 어우러집니다. 까베르네 소비뇽의 특징을 편안하게 보여주는 와인입니다. 팔만 원대. 오. 클라스 두벨 캐버네이 소비뇽 미국. 산뜻하고 향긋한 과실향이 매력적이고 바닐라, 오크, 후추 등이 잘 녹아 있습니다. 나파밸리의 무게감이 부담스럽다면 섬세함이 곁들여진 이 와인을 추천드립니다. 팔만 원대. 육. 우드랜즈 마거릿 호주. 메를로 말벡과 블렌딩된 까베르네 소비뇽 와인입니다. 블랙커런트, 흑연, 삼나무, 담배 등 실키한 탄닌감과 적절한 산미, 입안에 빈틈없이 가득 채우는 질감, 만족도가 정말 높은 와인입니다. 칠만 원대. 오늘은 레드와인 베스트 육 중에서 첫 번째 까베르네 소비뇽 종류에 대해서 추천해드렸습니다. 레드와인 베스트 육 중 두 번째 시라 또는 쉬라즈 품종의 와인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 더 많은 좋은 소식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